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요 위에 현관문에 이제 힌지가 지금 상태가 안 좋다고 그래서 한번 현장을 와봤어요. 한번 이렇게 보시면 지금 힌지가 저 안에 있는 축 있잖아요. 지금 새끼손가락만한 거, 저게 지금 옆으로 약간 휘었어요. 그리고 많이 벌어졌고, 그래서 요 문을 지금 한번 열어서 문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고 한번 고쳐 볼게요. 일단 문을 한번 열어 볼게요.
어우, 엄청 바로 앞에
네, 지금 문이 안 닫혀요 지금.
저기 내가
네. 그렇죠?
어, 우리 간판 간대.
네, 이거를 한번 저 위에 힌지, 피벗 힌지 위에를 한번 열어 볼게요.
강쌤철물 도시락 여기서도 보여. 가가지고 하고.
일단은 얘를 풀어보고, 어우, 어우, 오래됐다. 도라이바,
이런 거는 없는데.
도라이바?
첼라.
첼라? 도라이바.
도라에몽.
아유, 연장을 다, 어, 풀렸다. 일단은 풀렸음. 어, 됐고, 일단 내가 이따 달래면 주시고,
네?
일단 문을 닫아 놓고 일단 맞춰 볼게요. 그 다음에 다시 도라이바 좀 주시고, 드릴 한번 일단 풀어 볼게요. 그 다음에 아, 일단은 얘가 열리나 모르겠네. 어, 안 열린다. 일단은 저거 좀 줘봐봐요. 저거 사다리 좀. 이거 안 풀릴 것 같은데.
그라인더로 그냥 자르세요.
이게 왜
힌지를.
도라이바가 없다고 그랬죠? 근데 얘를 어차피 풀어야 돼.
드라이버로 풀 수 있어요?
어? 얘를 풀어야 돼. 도라이바 작은 거랑 있어요 지금 뭐?
백, 백 탭으로.
아무것도 없잖아. 가져왔어야지 연장. 이거 얘도 일단은 얘를 얘가 좀 빼야 돼. 부속을 일단 다시. 아, 지금 이게 지금 녹이, 녹도 슬고 찌들어 가지고 지금 이 나사선이 마모가 됐어요 지금. 그래서 잘 안 풀리고, 그 다음에 이게 껐덕, 이 껐덕 껐덕 하는 게 지금 저 안에 지금 자세히 보시면 저 안에 피스가 지금 이, 이 피벗 힌지를 잡아주고 있는 게 지금 어, 많이 풀려서 올라와 있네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 풀러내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저 안에 있는 저 볼트가 지금 풀려 있는데 차라리 이 피벗 힌지를 교체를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거 풀러내 버리고, 어, 상태가 너무 안 좋으니까. 근데 요 일단은 안에 있는 요 새끼 손가락만한 이 조그만한 이 핀을 빼줘야 되니까 일단 요거를 좀 달궈서 풀러내고 한번 철거를 일단 해보고 할게요. 일단은 얘를 조금 달궈 줄게요. 자, 그 다음에 좀 밀어주고, 어, 이게 지금 달아서 망치 좀 잠깐 줘봐요. 만약에 안 풀리면 얘를 잘라낼게요. 그라인더로. 그리고 안돼. 일단 그라인더로 자를게요. 그럼 문을 일단 닫아주세요. 자, 문 닫고 그라인더로 자를게요. 토치를 다시 한번 쓰세요. 요거만 풀으면 될 것 같은데 토치 좀 잠깐만 줘보세요. 문 좀 잡아주세요. 다음에 새 걸로 갖다가 그냥 갈아줄게요. 그냥 여기는.
다음에 이제 닫아보세요 이제. 그리고 일로 밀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좀 밀어줘 보세요. 어, 문이 많이, 혹시 얘가 지금 많이 내려왔으니까 와샤 좀 하나 껴줄게요. 어, 일단 여기는 와샤를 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지금 일단 얘는 잘 돌아가요. 잘 돌아가니까 와샤 지금 너무 밑에가 처져서 두 개 정도 올려줄게요. 그리고 요 정도면은 지금 이탈은 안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일단 층이 있으니까 어차피 눌리는 거니까 살짝 한번 다시. 그 다음에 좀 올라갔죠? 조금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핀을 껴주고 살짝 들어주고, 망치 같은 거, 망치 좀 잠깐 하나 좀 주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문을, 아, 이게 지금 꽉 꼈는데 문을 한번 열고 닫고 한번 해볼게요. 이제 한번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오케이. 지금 이격도 없고, 예, 단차도 없고, 일단은 얘는 이제 여기 껴서 밑에 피스로 조여줄게요. 뭐예요? 됐습니다. 어, 일단은 수리는 다 된 것 같아요. 지금 밑에, 예, 저거 도어 체크는 끼면 되는 거고, 어, 네. 어, 튼튼히 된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어, 피벗 힌지가 망가졌을 때, 물론 영상에 올린 것도 있어요. 그런데 일단 또 요런, 어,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지 잠깐 또 오늘 영상 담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